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당점과 두께로 뒤돌려치기를 해결하기 삼 편입니다. 일 편에서는 기울기가 영일 때, 이 편에서는 기울기가 플러스 값일 때를 다뤘고, 삼 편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값일 때와 전체적인 내용을 다양한 배치를 놓고 쳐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영상 함께 보시죠. 먼저 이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 일 편과 이 편의 내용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득점 라인은 일, 기울기는 이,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 두께는 마이너스 값이니 절반에서 사분의 일 두께로 바꿔주고 일 번 당점인 세 시 투팁으로 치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고 싶은 분들은 우측 상단의 클립을 확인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하지만 기울기가 마이너스 값일 때는 어떻게 칠까요? 계산 방법은 똑같습니다. 득점 라인 값에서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를 빼주고 나온 당점으로 해결하는 거죠. 하지만 마이너스 기울기일 때는 대부분 득점 라인 값 빼기 마이너스 기울기 값이 나오게 되죠. 이때 중요한 것은 마이너스와 마이너스의 뺄셈은 플러스 양수로 바뀌니 계산을 잊지 말고 잘 하셔야 합니다. 득점 라인 값 영, 기울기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영 플러스 일로 계산돼서 일, 절반 두께와 일 번 당점 세 시 투팁입니다.
득점 라인 값 마이너스 일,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로 영으로 계산됩니다. 절반 두께와 영 번 당점 두 시 투팁입니다. 득점 라인 값 마이너스 이, 기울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로 계산돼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값이니 절반 두께에서 사분의 일 두께로 변경하고 일 번 당점인 세 시 투팁으로 치면 됩니다. 득점 라인 값은 일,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일 플러스 일로 계산돼서 이, 이 번 당점인 절반 두께와 세 시 삼십 분 투팁입니다. 득점 라인 값 영, 기울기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는 영 플러스 이로 계산돼서 이, 이 번 당점인 세 시 삼십 분 투팁과 절반 두께입니다. 득점 라인 일, 기울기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는 일 플러스 이로 계산돼서 삼, 삼 번 당점인 세 시 사십오 분 투팁과 절반 두께입니다.
보여드린 시타 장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입니다. 시스템상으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일 때도 분명 될 거라 생각하지만 실전에서 마이너스 삼 기울기는 생각보다 많은 끌림이 있어야 수월하게 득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끌림이 조금 더 많이 혹은 적게 발생되면 바로 득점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 시스템은 실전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일 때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연습을 통해 마이너스 삼도 충분히 칠 수 있지만요. 그럼 이번 영상까지 총 세 개의 영상으로 구성된 뒤돌려치기 시스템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직접도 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보통 길게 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득점 라인 값은 영으로 설정하고 기울기는 일이네요. 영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값이 나왔으니 두께는 절반에서 사분의 일로 변경하고 일 번 당점인 세 시 투팁이겠죠? 득점 라인은 마이너스 이, 기울기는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값이니 사분의 일 두께, 이 번 당점 세 시 삼십 분 투팁입니다. 좋은 포지션이 나왔으니 계산해볼까요? 득점 라인은 사, 기울기는 약 영 점 오 정도, 사 마이너스 영 점 오는 삼 점 오, 삼 점 오 당점은 없지만 절반보다 아주 살짝 두껍게 치는 방법과 삼 번 당점을 사용하고 조금 더 강한 임팩트를 줘서 치는 방법도 있겠네요. 저는 임팩트를 조금 더 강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득점 라인 값 일, 기울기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일 더하기 일로 계산되니 이. 이 번 당점 세 시 삼십 분 투팁과 절반 두께입니다. 오늘은 뒤돌려치기, 당점과 두께만으로 해결하기 마지막 삼 편입니다. 일 편에서는 기울기가 영일 때, 이 편에서는 기울기가 있을 때를 다뤘습니다. 삼 편인 이번 영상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값일 때와 일 편과 이 편, 삼 편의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은 뒤돌리기에 자신감을 얻으셨습니다. 아직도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은 연습을 통해 본인만의 정립과 감각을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